넘사벽 피지컬을 가진 배우, 지인 따라갔다가 드라마 주연된 배우, 진짜 잘생긴 얼굴에 비해 안 뜬 배우. 오늘은 성훈 편입니다. 수영 레전드 유망주. 수영을 그만둘 때 너무 절망적이었어요. 성훈을 소개할 때 수영을 빼놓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수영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하지만 수영 선수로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부상으로 수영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선수 시절에 대회에서 기록이 좋은 편이라 유명되는 선수였는데 너무 심각한 부상이었습니다. 전신마취 여섯 번, 수술만 약 열 번 가까이 했기에 점점 기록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얼떨결에 데뷔. 네? 합격이요? 무명 연예인들의 데뷔 전 이야기는 수많은 오디션 탈락으로 시작되는데 성훈은 달랐습니다. 성훈은 부상으로 수영을 그만두고 사랑하기 때문에 뮤직비디오 오디션을 봤는데 처음으로 본 오디션에 합격하는 바람에 본인도 진짜 합격한 것인지 놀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워낙 비주얼과 피지컬이 좋아서 합격할 만합니다. 역대급 될놈들. 지인 따라갔다가 주연이 되었다. 지인을 따라서 드라마 신기생단 오디션을 갔는데 현대일로 오디션 합격을 해 본인도 놀라고 소속사도 놀랐다고 합니다. 십 년 동안 주연만 해온 배우도 있고 아무리 지인 따라갔다가 배역을 맡아도 단역이나 조연을 맡게 되는데 성훈은 지인 따라간 천대일 오디션의 주연이 된 것입니다. 게다가 이 드라마 최고 시청률이 무려 이십팔 퍼센트였고 이때 임수향과 작품으로 만나게 되어 현재 열애설까지 있게 된 것입니다. 정말 역대급 될놈들입니다. 성훈의 나이, 본명은 방성훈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 십사일생으로 현재 기준으로 나이는 만 삼십구 세입니다. 같은 나이의 연예인으로는 김희철, 김동욱, 손석구, 이상엽, 이하늬, 정경호, 김재욱 등이 있습니다. 수영 레슨의 달인. 저 이제 운동 그만하고 싶어요. 성훈은 어렸을 때 운동을 지겹도록 많이 해서 어떤 운동이든 그만하고 싶어 하지만 수영 레슨을 기가 막히게 잘한다고 합니다. 우리 동네 예체능에서 보여준 엄청난 활약 덕분에 수영 레슨 문의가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사 경험이 많아서 그런지 인터뷰나 수영 정보를 전달할 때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성훈이 강사면 저라도 받고 싶을 것 같습니다. 팬미팅에서 꼭 하는 것. 팬 중에 지팡이를 들고 오시는 분도 있어요. 일본 팬미팅에서 진지한 모습으로 귀여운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나온 사연은 나왔습니다. 진지하게 감상하는 중년 여자 일본 팬들과 성훈의 노래 실력이 웃음 포인트였습니다. 너무 잘생겼다. 노래도 잘 불러. 성훈 본인은 노래하는 것을 정말 부끄러워하지만 팬미팅 필수 코스라고 합니다. 팬들만 좋아하는 본인 노래인 콩콩콩도 부르는데 무려 삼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다양한 나이대에 있는 팬들은 부끄러운 모습까지 너무 좋아한다고 합니다. 우리 동네 예체능 레전드. 저거 사람 맞아? 남자의 수영이 이렇게 멋있을 줄 몰랐다. 우리 동네 예체능 수영 대축제 편에서 해설위원은 경기 내내 성훈에게 감탄하느라 바빴고 카메라조차 거의 성훈만 비출 정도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다른 팀들의 사람들도 하라는 응원을 안 하고 성훈을 보느라 넋을 놨습니다. 이번 편은 수영편이 아니라 성훈 편이었다. 성훈 특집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화제였고 넘사벽 실력인 성훈을 이 방송에서 보고 팬이 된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미친 피지컬. 성훈 몸이 이 정도였어? 성훈의 키는 백팔십오 센티미터로 큰 키인데 어렸을 때부터 수영을 해서 그런지 태평양 같은 어깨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트레이너 양치승의 퍼스널 트레이닝과 엄청난 자기관리로 미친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훈은 작품에서 입고 나오는 옷마다 완벽히 소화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불우한 역 전문 배우. 맡는 역할마다 가정환경이 불우하고 부모와 사이가 안 좋은 캐릭터가 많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입양아 역도 좀 있는 편이고 가족의 탄생, 오마이 비너스 둘 다 미국으로 입양된 역할입니다. 드라마 아이가 다섯은 부모가 있기는 한데 떨어져 사는 설정이라 부모의 얼굴조차 나오지 않다가 사십 회가 다 되어서야 나왔습니다. 애타는 로맨스에서도 아버지가 사이가 좋지 않은 이혼 가정의 재벌 이 세이고, 나는 길에서 연예인을 주웠다에서는 아이 어릴 적에 부모 모두 사고로 사망하고 외삼촌 집에서 얹혀 사는 설정이었습니다. 미친 식사량. 수영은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엄청난 체력이 필요하기에 전성기 박태환은 하루에 밥 여섯 개, 간식까지 다 챙겨 먹었다고 합니다. 성훈은 시리얼 먹는 방법도 남달랐고 방송 때마다 굉장한 먹성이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체중 관리 때문에 라면을 한 개 먹을지 두 개 먹을지 고민할 정도로 안타까운 일을 벌여줬습니다. 얼떨결에 주인공. 성훈은 하는 작품마다 배역이 운이 좋은 편입니다. 대체로 주연이거나 주연이 아닌 작품도 최소 비중 높은 주연을 많이 받았습니다. 심지어 주인공이 아니었는데 나중에 주인공이 되어버린 작품까지 있습니다. 출연 작품의 폭도 상당히 넓은 편이기에 장르 가리지 않고 이곳저곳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오늘은 성훈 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종스티비입니다.